이게 작년 시월 달에 있던 문제였나 보지?
네.
이게 평당가가 그러면 얼마, 이백오십만 원 쓴 거야, 일 등한 사람이?
그렇지 않을까요? 잠시만요. 계산기.
보자. 오십칠억, 오십칠억, 팔팔, 공공공, 이백구십만 원 썼네.
네. 네.
많이 썼어. 아, 늦게 오셨네. 이게, 이게 좀 흉물스럽진 않아요? 괜찮아요?
너무 높습니다.
높긴 높은데 이게 위험하진 않, 않을까?
위험하진 않아요.
토질이 괜찮죠, 이 정도면?
예, 예. 위험하지 않아요.
토질이.
전부 암입니다.
그,
왜냐하면 저 위에가 등성이에요. 상단 등성이라 빗물이 많지 않은 자리예요. 여기가.
아, 그렇지. 받는 양 자체가 적으니까.
예, 예, 우수가 많, 많지는 않은 자리고 또 계곡도 없고 우수는 많지 않은데 다 이제 얼었다 녹았다 할 때 이제 풍화작용에 의해서 떨어지는 거 저 상단에서 조금 떨어질 수 있지.
예. 네. 근데 말씀하시는 게 무슨 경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.
예? 보는 안목이 많이 뭐 그런 게 역사가 있으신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
건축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, 아, 역시 느낌이 와.
건축을 오래 하셨.
그 고수의 풍미가 이렇게 풍겨. 잘 들으셨겠지만 저 위에 빗양, 비 양이 많이 받는 양이 없어가지고 토사가 이렇게 위험하지 않고, 또 이 석질이야, 토질이야, 이게 단단하기 때문에 위험성은 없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토지가 모두 천구백팔십 평인데도 여기 저 호가는 오백 불입니다. 왜냐하면 여기 생기는 톨게이트가 여기서 한 삼, 사 분 거리에 톨게이트가 생기거든요. 여기가 매산이잖아. 매산 톨게이트가 생긴단 말이야. 거기 삼, 사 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충분한 오백에, 오백의 하자가 없다는 얘기예요. 이 땅 자체는. 그렇기 때문에 오백을 보면 천구백팔십 평을 약분을 좀 올려서 하면은 이천 평 치면은 백억짜리야. 그러면 이게 사십팔억인가 얼마죠? 사십팔억. 더블을 하여튼 겨냥해서 우리가 호가를 칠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, 여기가 지금 몇 평이 허가가 났냐면 백팔십 평이 허가가 났어요. 근데 여기를 매트를 친 거는 백사십오 평밖에 안 쳤어. 따라서 이거는 우리가 인수를 해올 수가 없습니다. 허가 난 평수랑 이거랑 틀리단 말이에요, 지금. 이건 인수 조건이 안 돼. 천상 이거를 털어버리고 구십 평씩 구십 평씩 두 개를 안 쳐야지만 허가 조건에 맞는 거야. 공무원 얘기가 그렇습니다. 이거는 인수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뭐 드러내야 돼. 드러내고 매트를 구십 평, 구십 평 친다. 그래서 백억을 우리가 겨냥할 것이냐, 아니면 짓지 말고, 졌을 때 백억이거든요. 짓지 말고 그냥 허가 조건만 해놓고 만들어 놓고 한 구십억 정도의 매매를 치느냐. 그게 사실은 팔기가 좀 더 수월할지도 몰라요. 살 사람이 자기 용도에 맞게끔 질, 질 수도 있고, 보통은 이렇게 짓지만 이렇게 안 질 수도 있잖아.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, 나머지는 이건 내가 쉬어봤거든요. 발걸음으로 백사십 평으로 했더라고. 공무원도 그건 잘 파악을 못해요. 왜 그렇게 했냐. 허가 조건이 안 맞으면 인수는 안 된다. 이런 얘기가 들었어요. 그리고 앞에는 이제 저, 저쪽 게 좀 막고 있다 하더라도 건물이 저쪽 편으로, 저쪽 편으로 건물이 섰잖아요. 한쪽 구석, 구석으로. 그래서 우리한테 뭐 눈으로 볼 때 큰 지장은, 물론 땅은 여기까지 와 있지만 건물이 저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뭐 눈으로 볼 때 큰 지장은 주지 않는다고 이렇게 사료가 되죠. 그래서 이거는 입찰한다, 이렇게 마음 먹으면 되겠어요. 입찰이 제일 중요해. 붙는 건 그 다음이야. 자꾸만 입찰하다 보면 세 번에 네 번에 한 번씩은 붙잖아. 입찰을 하는 게 중요하지. 뭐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지만 여러 번 입찰을 하면 한 번 붙는다. 그렇다고 이걸 가격을 맞출 도리는 없지요. 조금만 남기려면 확률은 높아지는 거야. 아, 한 이십억만 남기자, 이렇게 마음을 먹는데 이십억만 남기자는 거에 구십억이 얼마큼 잘 들어맞는 가격이었느냐, 그것도 문제니까 부동산하고 친해지면서 아, 그거 구십억? 내가 팔아줄게, 이런 사람 나오거든. 그런 사람 한 두 사람만 나오면 확률이 커지는 거야. 그 사람 마음 먹고 달린 거거든. 아, 이건 나 구십억이면 경험상 팔 수 있어, 이런 사람을 잘 몇 명 만나야 되는 거지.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이에요. 근데 아, 구십억이어서 현기가 안 좋아, 안 좋아, 이런 사람만 쭉 있으면 우리도 사기 떨어지는 거잖아. 근데 그게 술 먹고 만나면 안 돼. 술 먹고 만나면 막 헛소리 막 해. 구십억! 그래서 일주일 안에 팔아줄게, 막 이런 사람도 있으니까. 이 고는 뭐 한 십 미터가 넘겠네. 이거 단층으로 돼 있습니까? 그대로? 아니면 저쪽이 구 미터, 여기 팔 미터. 근데 통으로 돼 있어요? 들여다봤어요? 통, 저쪽 것도 통. 여기가 약간 언덕인데 여기를 포장을 좀 해주는 게 더 보기가 좋을까요?
네.
그죠? 그 돈이 얼마 좀 들죠, 포장이. 근데 여기다가 구십 평 두 개를 받은 게 신기해요. 기술이 좋았어요. 이런 거 두 개, 두 동 그대로 허가를 받아놨잖아요. 지금. 땅은 훨씬 눈으로 봐도 이게 훨씬 큰데 작은 땅에다 받아놨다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어떤 노하우가 좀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. 저 법면에 대한 지장을 안 받았다는 얘기야. 이쪽에 법면이 제일 많거든. 근데 안 받고 그냥 받았던 거랑 똑같아요. 허가 났으니까 얼마나 좋아. 우린 그냥 그대로 승계받으면 되지.
네, 원장님. 어. 앞에 영상 봤는데요. 땅이 백억짜리라고 하셨는데,
거기 그 동네 시세가 그래. 평당 오백.
근데 지금 보니까 못 써먹는 땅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 그 법면이 있는 땅은 꽤 많이 잘려 나가는 것 같거든요.
그림상으로 보면 한 이십 퍼센트 이상, 이십오 퍼센트는 못 쓸 땅 같아.
구백칠십오 평인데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팔백 평도 안 되더라고요. 한 칠백오십 평밖에 안 되더라고요.
칠백오십 평?
네.
어, 그러면 써먹는 거. 어.
그러면 백사십 평 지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공무원한테 문의를 해보니까 처음에 음. 허가가 이 땅 전체 면적으로 나갔대요.
근데 난 그 말이 좀 이상한 게 <clears throat> 허가 날 때부터 현장 답서 있어, 이거.
네. 네.
근데 어떻게, 어? 하여튼 이거 뭐가 모순이 좀 있어. 허가 날 때부터 안 내야 되는 거거든, 이게.
네.
모순이 있는데 그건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, 하여튼 실제 지금 새로 낸다고 하더라도 백사십 평밖에 못 줘, 이거.
네.
법면을 빼야 되는 게 맞거든.
아, 그럴까요? 그러면 이 땅은 그냥 칠백오십 평밖에 안 되는 땅이 돼버렸는데 그러면은 한 이백 평이 날아간 거잖아요.
음.
그럼 십억이 날아가는 땅이거든요.
어.
평당 오백으로 계산을 해도 괜찮은 걸까요?
음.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계산을 해야지. 이백 평이 없으면 전체 천구백팔십 평에서 천칠백팔십 평만 계산하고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?
네. 그렇죠.
어, 그럼 오백이 이 땅은 실질적으로 오백을 받는다 해도 오백만 원 곱하기 천칠백팔십 평으로 계산해야지.
네.
그리고 얼마가 나오는 거야?
천칠백팔십 평이요? 음. 그럼 팔십구억, 구십억 나오고.
구십억?
네.
아, 한 구십억 가치밖에 없는 거라고 판단하는 게 맞지.
그래도 구십억이면은 음. 지금 오십억이니까 괜찮았던 땅이었잖아요.
그치?
네.
땅은 괜찮아. 근데 이제 그 오백만 원이라고 딱 들었을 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큼 공감하느냐가 문제거든. 우리도 전문가잖아. 그 사람들은 그 지역의 전문가지만 난 전, 전국을 다 보고 있단 말이야. 전문가가 볼 때 그래 오백이라고 하면 오백이지.
네.
그건 맞지. 그럼 오백을 주고 내가 사서 저걸 어떻게 쓸 것이냐가 나한테는 문제지. 오백을 인정 안 하는 건 아니야. 근데 오백, 오백을 가지고 공장을 졌잖아, 이 사람은. 공장으로서 난 가치가 없다고 보거든. 오백을 주고 이 땅을 사서 공장을 졌다. 그러니까 특별한 공장을 질 사람이 있겠지. 그 사람 말고는 다른 사람이 객관적으로 볼 때는 그만큼 안 가는 땅이지. 공장을 짓기엔 그만큼 안 간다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이게 왜 이제 오늘 화제를 삼았냐면 여기에 그 바우덕 같은 휴게소가 생긴다는 거 아니야.
네.
상하차가 다 들어갈 수 있는 휴게소야.
네네.
지금의 저 시흥 하늘 휴게소 같이 그런 식이란 말이야.
네.
그래서 거기는 왕래가 엄청 많을 거니까 그 주변 땅값이 많이 올라갔단 말이야, 사실. 근데 여기도 그런 비슷한 개념이라고 들었거든.
네.
매산리 휴게소. 매산리 휴게소거든, 이게.
근데 거기가 세종포천 고속도로가 바로 옆에 뚫리잖아요.
음. 그것도 또 꽤 큰 이슈고.
네. 그러면서 거기에 세종포천 제이씨가 거기 근처에 아이씨 제이씨가 다 생기고, 그러면서 그 위에 큰 휴게소가, 매산리 휴게소가 생기거든요.
근데 매산리 휴게소도 상하차가 다 들어가는 곳이야.
네, 그 상하차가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 모현은 매산리 동네 주민들이 쓸 수 있도록 길을 터준다고 했거든요.
음. 하여튼 그렇게 편리를 거기를 이용하게끔 그런 걸 감안해서 그 휴게소를 만들겠다는 뜻 아니야.
네, 그렇죠.
그렇게 되면 우리 땅도 그 옆에 있으니까 상당한 영향을 받긴 받겠지.
음, 네.
구체적으로 연구를 해보진 않았지만 영향을 받긴 받는다.
근데 약간 시세 조사가 음. 그 영향이 벌써 들어갔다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더라고요.
다 들어가지 뭐.
더, 네, 그래서 더 오른다는 느낌은 사실 안 들어가지고.
아니 근데 포천 간 도로가, 어, 도로가 아직 개통된 건 아니잖아.
네. 세종포천, 네.
그래서 개통될 때가 되면 좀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.
그럴까요?
또 휴게소가 질 때쯤 되면 또 올라가지. 다 지어놓고 나서는 또 안 올라갈 수 있지만 막 질 때쯤에는 항상 올라가거든. 그러니까 일 단계는 올라갔지, 여기 땅값이 지금.
네.
이 단계가 남아있긴 해. 어, 삼 단계까지는 또 완공되고 나면 또 올라가지도 않더라고. 근데 이 단계까지는 올라가거든. 막 착수, 착공할 때. 그때쯤에 한 번 더 올라간다고 봐. 문제는 당장 그러면 그런 상사, 그런 예측은 충분히 통계적으로 가능하지만 과연 그렇다고 해서 이 땅을 좀 오백만 원 주고 사서 이걸 뭘 할 것인가 당장 눈에 뜨 하진 않거든. 저도 공장은 아니야. 여기서 휴게소를 해서 잘 될 것이냐, 아니면 음식점을 하면 잘 될 것이냐, 카페를 하면 잘 될 것이냐.
제가 봤을 땐 타이어 가게가 정답인 것 같은데, 네, 그 앞에 하고 있더라고요.
타이어? 어, 허도 상관은 없지.
그 상, 이거 나 우리는 하라고 치면 상하에 할 수 있는 것도 괜찮긴 하지.
아니, 저희 그 가로막고 있는 땅 있잖아요.
음.
거기서 타이어 가게 하고 있더라고요.
아, 거기서 하는 거야?
네.
그 요지에서 여기서, 여기서 한단 말이지.
네. 네.
그럼 타이어 가게는 안 되지. 또, 또 같이 해봤자 뭐.
네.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똑똑하더라고요.
음. 이게 조그만 땅에다가 타이어 가게를 내는 건 굉장히 효과적, 효율적인 일이지.
네.
이 사람은 할 거 다 했네.
그렇죠. 차도 많이 다니는데.
음, 할 거 다 했어, 이 사람이. 다 빼먹었네. 좋은 거.
그래서 저는 요즘에 사람들이 똑똑해가지고, 그리고 인터넷을 조금만 뒤지면은 정보가 음.
음.
너무 많으니까 이런 시세라든지 이런 값을 너무 빨리 반영된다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이 땅을 오백만 원에 과연 가치는 저는 좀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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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윤 피디 말은 그만큼 인정하지 못하잖아.
네. 네.
못했으니까 떨어졌잖아. 자, 그러면 이 사람 오십칠억 구천구백만 원 쓴 사람이 일 등 했어. 이 사람은 뭔가 상상을 잘했든 왜 샀어? 그 사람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이 사람이 생각이 맞을 수도 있고, 우리 같이 떨어진 사람이 속, 그냥 속은 좀 상했지만 뒤가 좀 깨끗할 수도 있고 후회하지 않고, 이 사람은 이렇게 써갖고 후회할 수도 있어. 근데 이게 금액이 이백구십만 원이란 말이야. 쓴 게 오백만 원은 이제 우리가 바라는 금액이고, 이백구십만 원 쓴 게 과연 비싸게 쓴 걸까? 우리는 오백에 오백을 절대 안 믿었기 때문에 이백오십도 안 썼던 거 아니야, 평당.
네.
근데 이 사람은 그래도 좀 비슷하게 받기 때문에 오백을 안 받아 사백 이상 받기 때문에 이백구십만 원을 쓴 걸 거 아니야. 그래서 누가 그걸 누가 잘했는지를 한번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.
근데 그러니까 원장님은 음. 왜 오백까지 간다는 땅을 음. 왜 이렇게 낮게 쓰셔서 입찰을 했어요?
근데 상상력은 그만큼 못 갔던 거지.
아, 네.
옆에도 공장까지 지어놨잖아, 이렇게.
네.
아, 이 공장질 땅으로 너무 비쌌다고 아까 얘기했잖아.
네.
그럼 땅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데, 물론 통행량이 늘고 뭐 휴게소가 생기고 뭐 세종 포천간 톨게이트가 생기고 다 좋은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백오십을 못 썼지, 평당.
근데 시세가 오백이라면은 여기가 어떻든 간에 오백에 팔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시세가 오백인데?
시세라고 다 파는 건 아니야. 호가할 수가 있지, 시세라는 게.
네.
나, 네가 말한 대로 다 그 반영해가지고 가격을 썼다면 과연 나는, 그러니까 내가 중요해, 내가.
네.
난 과연 이 땅을 오백을 가치를 보고 썼, 썼는데 과연 내가 이걸 팔 수 있을까? 그거 샀으면 남겨야 될 거 아니야. 이 사람 쉽게 말해서 삼백에 산 거 아니야, 이 사람. 쉽게 말해서 삼백에 사갖고 사백은 최하 받을 자, 자신이 있어서 썼을 것 같은데, 그 사람의 상상력과 내 상상력이 내가 진 이유는 그 사람의 상상력이 더 좋았다고 봐야 되거나, 그건 뭐, 나 아무 답을 몰라.
네.
근데 나는 떨어졌지만 일 등한 사람한테 박수를 보내고 싶어.
네.
왜냐하면 상상하고 마음먹은 대로 세상은 된다니까. 그 사람 상상이 나보다 더 풍부하지 않았을까. 그렇게 생각을 해주긴 해주지. 오십팔억을 쓴 거고, 난 오십 몇 억밖에 못 써갖고 안 된 거고, 그런 거니까 정답을 난 찾자는 건 아니고 난 이 사람한테 박수를 응원을 박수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다는 건 신변적으로 땅은 좋았거든 가보니까.
네. 근데 저는 절벽을 보니까 무섭더라고요.
음, 저, 절벽은 좀 무서운 건 아니고 가보니까 돌이 단단해가지고 무너질 돌은 아니고 그 여기는 단단하더라고.
어떻게 그렇게. 네. 네.
그다음에 이 산의 이 법면이 법면이 거의 그 맨 꼭대기에서부터 법면이라 물이 고여갖고 할 만한 데는 없어. 그냥 비 오면 그 자연 그대로만 맞으면 되는 거야. 그렇게 봤어. 자, 여기서 난 그 나도 많이 쓰는 게 있잖아.
네.
어떤 사람 나보고 막 쓴다고 뭐라고 나무라는 사람도 있는데 막 못 쓴다니까. 이거 봐. 못 쓰잖아. 많이 쓸 때 일 등만 할 때만 뭐라 그래. 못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있잖아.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어. 기대가, 기대하는 게 뭐냐면 난 많이 쓴 게 많이 남았어. 그렇지, 지금까지. 남보다 차이가 십억, 이십억 나는 게 더 많이 남더라고. 내가 다는 아니면 대체로 그랬었거든. 근데 그럴 때는 난 상상력이 잘 발휘됐다고 보는 거고. 이건 떨어졌으니까 뭐 할 말 없고.
그러면은 원장님은 이제 시세가 아무리 오백이어도 내 마음속에 인정하는 시세가 또 별도로 있, 있으시다는 거네요.
그렇지. 응, 응.
어.
내 상상력이 쫓아가지 못하면 못 쓰는 거고.
그럼 원장님은, 원장님의 시세는 한 삼백오십 정도로 봐도 될까요?
근데 옆에 공장이 졌길래 이게 공장에 대한 영향을 내가 안 받을 수가 없, 없었더라고. 이런 걸 지려면 과연 이 사람들이 얼마까지 주고 살까? 한 사백까지, 삼백오십에서 사백까지는 봤어.
음.
삼백오십에서 사백.
그러니까
근데 그렇게 팔면은 이백 평 빠졌잖아. 이거 법면 때문에. 별로 남는 게 없으니까 난 많이 못 썼지. 여기다가 뭐 특별한 걸 해서 사람들이 막 여길 찾아온다. 그건 사실 머릿속에 안 떠올랐으니까.
그러면은 호가는 분명히 사람들이 오백에는 팔 수 있다라고 했는데 원장님이 판단하는 기준은 사용성과 상상력인가요?
그렇지.
음.
사용성과 또 그다음에 상상력이 동원돼서 뭘 하면 되겠다는 게 딱 떠올라야 되는데 그건 떠오르지 않더라 이게. 그리고 내가 매산리에 그 땅 있잖아, 오천 평 산 게 있어.
네.
그때 내가 이백만 원 안 되게 샀단 말이야 그거를.
아, 예.
그거 산 지가 얼마 안 돼서 이게 나온 거 아니야.
네.
물론 여기는 도로에 딱 붙었으니까 비싼 건 인정하지만 내가 백칠십인가 그렇게 산 땅이 오천 평이 있는데 옆에 이 오백이라는 건 나로서는 상상이 안 되지 잘. 그리고 매산리하면 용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장이나 근린시설이 주로 져야 될 건데 그걸 져갖고 과연 여기서 대박 난다는 상상을 했으면 좋았겠는데 대박 날 생각이 안 들어서 나도 이거 쓸 때 이 정도 금액이면 내가 일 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고 쓴 거야 나도. 응?
그렇죠.
어, 근데 안 된 거인데 나보다 상상을 더 잘하는 사람이 이걸 일 등 하지 않냐. 그 사람 뜻대로 될 것이다. 나는 생각하는 거야.
그러니까요. 저도 앞에 영상을 보면서 여기가 그래도 리 아닙니까, 리. 이런 시골 구석 땅이 오백 원 너무, 아무리 도로에 붙어 좀 너무한 거 아닌가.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변에 휴게소라든지 그 세종포천 고속도로를 너무 크게 반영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참 시세 파악이라는 게 어렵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.
결국은 이게 감성과 이성을 생각할 때 감성으로 결정하는 게 많아 사람들이. 기분으로 결정하거든.
아, 맞아요. <laughs>
근데 기분으로 결정했다 망할 때도 이렇게 망할, 망, 망한다고 치면 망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잘 될 때도 있으니까 그걸 누가 알겠어.
네.
하여튼 응원을 해주고 싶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아, 수고했어요.
네.